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통일코리아 선교대회 이렇게 또 영상으로 함께 되어서 어, 너무나도 기쁘고 북한에 대한 마음들이 있는 분들이 한데 모여서 어, 그런 마음들을 나눌 수 있는 것에 저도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음, 제 소개는 아마 이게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블라인드 처리돼서 나가게 돼서 조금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이 또 제가 북한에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들이 영상을 통해서 잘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정치 외교를 공부하고 사회학을 공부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북한에 대한 이미지는 되게 안 좋았었어요. 안 좋다는 그 의미는 그냥 그 나라에 들어가면 되게 어두울 것 같았고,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은 다 그냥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만 볼 것 같았고, 그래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공부하면 할수록 대학교에서는 왜 이 통일이라는, 한국과 북한이라는 이 한반도 이 문제에 있어서 외부 나라들이 intervene 해야 될까 생각들을 많이 했었었어요. 그래서 직접 들어가서 보고 싶었고, 직접 들어가서 보면서 그 나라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삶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싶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계속해서 북한에 대한 마음은 제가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이제 기회가 돼서 어 그럼 가겠습니다 해서 처음에는 이제 라진으로 들어갔었어요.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 어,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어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이랑 같이 들어가서 또 평양 쪽을 이제 구경하면서 삶이 어떤지 보고 오기도 하고 했는데요. 먼저 라진에 이제 딱 처음에 이제 북한에 들어갔을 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이 다 어둡고 그 나라는 마치 하늘부터 어두울 것 같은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또 워낙 이제 기독교 안에서는 특히나 북한이라는 나라를 들어가면은 영적 전쟁이 심하기 때문에 대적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준비를 많이 하고 갔어요. 어떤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가서 그 땅을 밟으면서 기도를 해야 되나 이런 것들도 많이 음, 숙지를 하고 들어갔는데, 북한 땅을 밟는 순간 너무 친숙했어요. 그냥 여기도 사람이 있는 곳이네? 너무 익숙한 그냥 자연의 풍경들과 하늘도 그날따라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하늘을 보면서도 와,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네. 내가 생각했던 그런 어두운 곳이 아니네. 마침 그곳에 딱 들어가면 막 먹구름이 있을 것 같고 어두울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차를 타고 움직이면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그 북한 땅을 밟으면서는 대적 기도를 해야 되고 그, 어, 진들이 무너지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도 계속 기도를 하면서 이제 이동을 했어요. 이 땅에 있는 그런 어두운 세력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데, 계속해서 이 땅에서 이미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제가 계속 선포하고 고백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가 제 마음에 계속해서 부어지면서 아, 여기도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사람들로 이곳에서 일하시고 계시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으시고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들이 계속 부어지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들이 오히려 어, 들면서 계속 그런 선포와 고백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어, 이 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땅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제가 계속해서 선포하면서 고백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그 땅에서 시간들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라진을 이제 둘러보고 너무 신기했던 것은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고 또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고, 평양을 갔었을 때는요, 그때 함께 했었던 지도원분이 얘기를 해주셨던 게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구십오 퍼센트의 거기 들어오는 사람들, 특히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을 쓰지 못하고 영어로 할 줄만 알아서 자기들과의 그 소통이 어, 좀 한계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물론 그분들도 영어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지만 아무래도 같은 언어로 소통하는 것과 그러지 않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들어가서, 저랑 또 다른 친구 한 명이 들어갔는데 저희는 들어가서 일체 영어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저희의 모국어인 한국어로 계속 어, 대화를 했어요. 그분들도 신기해하시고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그리고 외국의 국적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말을 잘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소통이 되는지에 있어서 되게 좋아하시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조금 더 마음을 많이 열어주시면서 대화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물론 나라에서 만든 교회이긴 하지만 보여주기 위한 교회이긴 하지만 저희 교, 교회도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제가 이제 앞에서 좀 얘기할 수 있는, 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서 이제 앞에 나가서 얘기를 하는데 진짜 첫 마디에 제가 무너졌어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그냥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 감격이 컸었고 찬양을 하면서도 그냥 뭔, 뭔지 모를 그 감격이 있어서 감동함이 있어서 그렇게 있다가 너무 반갑습니다 하면서 제가 그냥 터져버렸어요. 그러면서 이게 주체가 안 되는 어떤 감정 때문에 제가 말을 이어가지를 못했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너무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고 그리웠던 사람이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보고 싶었다라는 그 마음이 들면서 드디어 봤구나, 드디어 우리가 만났구나 라는 그 마음에 그냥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제가 그때 전하려고 했었던 그런 말씀이 우리가 사랑할 때 함께하고 싶고 또 함께할 때 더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함께함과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었었어요. 그렇게 북한을 두 번 다녀오니까 진짜 함께 하니까 더 사랑하고 싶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사랑하니까 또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고 그 갈망함이 있는 것 같아요. 북한을 다녀오면서 제가 이렇게 토크 콘서트도 하고 또 이렇게 강연하기도 하면서 사람들한테 전했던 말이 북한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는 사실 미디어를 통해서 보여지는 거가 되게 크잖아요. 북한에 대한 그런 미디어 지금 나와 있는 소스들은 여전히 그 나라를 좀 불쌍하게만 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영상들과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그리고 인권이라는 거에만 너무 얽매인 채 그리고 정치 정치에 너무 얽매인 채 그렇게만 우리가 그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나라를 그냥 그 나라 자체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사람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미 정치, 인권 이런 프레임이 이미 우리 안에 씌어진 채 그 나라를 바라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나라도 사실 그 나라에 딱 들어가면은 어, 들어가신 분들은 당연히 알겠지만 그냥 똑같이 우리가 사는 곳이거든요. 그분들도 살아가는 곳이고, 물론 그분들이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어오고 교육받은 그런 방식들이 우리와는 너무 다르고, 또한 우리가 봤을 때는 옳지 않은 그런 방법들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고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이고, 특히 우리가 결국에는 함께 하나 되어야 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곳에도 일상이 있고 그곳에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가 너무 그 나라를 그, 그 나라를 그렇게 바라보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때로는 너무 어둡게 생각할 때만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청년들은 되게 놀래요. 아, 그렇네. 그, 나, 그 땅을 그렇게 우리가 그냥 그곳에도 일상이 있다. 그곳에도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을 그냥 아예 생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어, 반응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곳에서도 일상이 있다는 거를 어, 여러분들에게도 그냥 전해주고 싶었고, 근데 그게 당연한 얘기이지만 어, 오늘도 또 한번 소통하고 싶었고, 다녀오면서 첫 번째 그 방문을 했을 때부터 이미 제 마음은, 제 마음속에 북한이라는 나라는 정말 함께하고 싶은 곳, 사랑하고 싶은 곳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 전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이 나라는 내가 품고 내가 기도해야 될 곳이고, 내가 품고 이 땅에 들어갔을 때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어, 내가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봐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좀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처음 그 땅을 딱 밟고 아까 제, 제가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제 그 땅을 바라봤을 때 그 어떠한 것도 그냥 필요 없고 그냥 사랑하고 싶다, 함께 하고 싶다, 함께 살아가고 싶다, 이제 이런 마음들이 지금은 어, 더 큰 것 같고, 우리가 이렇게 소통하고 공감하고 살아, 같이 살아가고 같은 생각들을 어, 우리가 공유하면서 살아가듯이 그 사람들과도 그렇게 그저 살아가는 것, 그러고 싶다, 그 마음들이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특히 젊은 세대, 젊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꿈꿨으면 좋겠어요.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거를 꿈꿨으면 좋겠고, 그 땅에 또 그 땅이 개방됐을 때 우리가 또 하, 함께 살아가는 모습들을 꿈꿨으면 좋겠고, 또 서로의 부족한 그런 모습들을 채워주는 것들을 꿈꿨으면 좋겠고, 그냥 먼 나라 얘기, 아니면은 저, 범접할 수 없는 나라 이야기, 아니면 우리가 꿈꿀 수 없는 어떠한 미래의 얘기가 아니라 정말 이것이 우리에게 곧 주어질 거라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더 그 우리 나이대의 청년들과 함께 어, 어울리고 소통하고 공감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좀 더 꿈꾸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들이 조금 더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 그런 시간들이 이 통일코리아 선교대회를 통해서 일어났으면 좋겠고, 또 그런, 그런 청년들이 일어났을 때, 또 그런 사람들이 일어났을 때 실질적으로 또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보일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계속해서 한국에 있는 이유가 어, 여기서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고 싶거든요. 남은 시간들 속에서도 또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들과 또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고 또 함께하는, 소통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